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아름다운 아글레오네마 지리홍. 싱그러운 잎이 공간에 생기를 불어넣어줄 거예요. 5,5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운 공기를 선사하는 아글라오네마 엔젤. 화이트포트와 조화롭게 어우러져 공간의 산뜻함을 더해요. 5,600원에 만나보세요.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는 플랜테리어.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공기를 선물하는 아글레오네마 지리홍. 1+1에 10,900원으로 만나보세요. 예쁜 반려 식물이 공간에 활력을 더하고 공기 정화 효과까지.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아글레오네마 지리홍 17,800원에 만나보세요. 은은한 붉은 잎이 매력적인 수입식물로 공기 정화 능력까지 갖춘 완벽한 플랜테리어 아이템입니다. 집 안 분위기를 화사하게 밝혀줄 거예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아글라오네마 오로라 5,600원에 만나보세요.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정화해주는 예쁜 화분, 화이트포트와 함께 플랜테리어를 완성해보세요.